이래 얍삽하게 무빙샷은? 리니지와 어울리지 않아. 어때? 짜릿하지?
신육포에 들어왔어? 실력 내고?
나 불사파 넘버 2야! 언제까지 가는 거야? 말뜻 모르냐? 튜토리얼 거면 스타일레 이해나. 아 진짜 와포까지 하네 또?
엔티야, 내 생각이 틀린 것 같아. 아무래도 나 가봐야 될 것 같아.
Yes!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님.
아니, 넌 여기서 계속 랩업해. 필요하면 호출할게.
너무 빨라. 칼질하기도 어렵다. 도움이 돼야 된다. 도움이.
이제 결판 내자! 단국의 호흡 제1형! 아, 이런 씨빵년!
형님, 우리도 이제 서버에서 이름 한번 날려봅시다.
엔티야, 너 입냄새가 좀 잘못됐는데. 식사 후 중요한 습관.
캔디 형님, 오늘 음악 입구에서
엔티야, 너 혹시 숨쉬고 있냐? 숨쉬기 전 중요한 습관.
예림이!
뜻, 아 긴말에 이 녀석아. 뇌치 생기는 중요한 습관, 건강감성, 비비드 스파이럴 미세모 칫솔과 함께해요.
칫솔은 교체주기 1, 2개월 소모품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건강감성 비비드 스파이럴 미세모 칫솔은 일반 칫솔모보다 24% 성능 개선되어서 보다 상쾌함을 선물합니다. 가성비 좋은 칫솔도 준비하시고 첫 굿즈도 만나보세요.
예림이, 정말 미안해. 제발 늦지 않았길 바래. 적 SBR 5의 얌생이 붙어 싸우지 못하면 희망 없다. 공성 때까지 아끼고 싶었는데 공연해제! 이야! 이번엔 지팡이보다. 자, 그럼 가볼까?
내가 약한 게 너무 열받아. 나 때문에 사람들 죽고 있어. 생각해야 해. 바포라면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진베이, 뭐하노?
아, 집배 형님, 아, 뭐해?
그래, 난 바포가 아니잖아. 난 진베이지. 맨발형이 여기 부활 좀 서. 이걸로 와. 나 계속 살려줘요. 내가 계속 붙어볼게. 진베이, 일단 사양하진 않을게.
아니, 형님, 그래도 응원한다, 형.
같이 할래?
지금 존나 멋있어. 가.
힐은 줄 거지?
미안, MP 올인이야.
아니, 아까보다 M탐을.
가, 빨리.
맨발형 알아 빨리. 에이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저러다 취하겠어.
아, 그만 좀 가라. 간다.
내 이름이 뭐라고 종로 꼬마 내 이름이 뭐라고 그래 난 진페이제 넌 안 될 거라 했던 너에게
응, 계속 쳐봐. 쳐봐. 준비호. 대일이야. 살아나게. 다 있냐? 아이고, 전화라.
나보다 못생겨서 봐줬더니 상해를 하시네.
제발. 응, 더 쏴. 쏴봐. 쏴봐, 이 자식아. 다 있냐? 네, 신경 쓰지 말고 더 쳐봐, 어디 한번.
미친놈인가?
이름이, 아이 참, 진배, 멤버 형님, 태시가 내 방식대로 이렇게 이름으로 하는 거야.
네, 형님.
나는 진배니까. 안 아파. 안 아파. 아, 이거 한 장 남았다.
완벽한 타이밍. 내가 좀 빨라. I'm 바포.
좀만 더 늦었으면 나한테 진짜 대졌다. 알지?
예림이 미안해. 아검 넉넉히 챙겨왔거든? 신호할게. 간다!
비웃던 시간들 위에서 내 이름을 다시 불러 나는 증명해냈고 이건 시작일 뿐이야.
끊었다! 예림이!
장공영 후 제2형.
이거 아검 가지고는 비빌 수도 없겠는데. 어떡하지?
형님, 저놈이 두식이 캐릭터입니다.
아재, 우리 정체 모르는 거지?
예, 형님.
아무래도 예림한테 가봐야겠어.
저희 군주님, 제가 초보라서 그러는데 같이 파티 사냥 가실래요?
아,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바빠서.
저기 오빠.
어? 내 오빠야? 그럼 천천히 옆에 후크 구경 다니면서 담소나 좀 나눠볼까?
좋아요, 오빠.
잠깐만. 어, 오빠야. 나 지금 사냥하느라 바쁜데. 뭐? 지금 간다.
아니, 오크는 어디에 있는겨? 예?
이 자식들이 내 예림이를?
제발 혼자 왔기를.
디테션! 역시.
민성, 바포님 작품이라면서요? 연기에서 봤을 땐 그냥 잔머리 잘 굴리는 법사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많은 걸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할게요. 먼저 게임 접지 않는다면.
예림아, 우리 질 거야. 그래도 배려 안 할 거지?
당연하지. 저 앞에 두고 배려할 거면 게임 안 해.
그럼 최선을 다해서 괴롭혀볼까?
요정년은 내가 맞지. 태식 오빠, 가자!
멤버 형님, 여기 마돌.
기다리고 있었대.
멤버 형님.
괜찮다. 간만에 개땀나고 좋네.
진배 형님.
바포야, 내 기분이 아주 좋아. 이거면 됐어. 진배 준비됐나? 오라이. 멤버에게 누가 먼저 가는 겁니까? 이번엔 내가 먼저 간다.
수많은 속에 묻혀서 잠든 마음은 길을 잃었구나.
파이어볼! 아니 저기 김버거를 먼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 위를 걷다 보면 너의 온기가 희미해져가는구나.
우리 받아라 진배.
붙잡고 싶던 그 하루가 소나귀에서 사라질까 두려워.
좀 놀아줘볼까?
한 걸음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지금이 끝은 아니지.
파이어볼!
눈부신 내일이 아니라
컷.
리무브.
하여도 오늘만은 함께 있어주오.
작두야, 정말 저거 세나? 너랑 1대1로 유일하게 비빌 수 있는 놈이니까. 그럼 큰형님 위험한 거 아이가? 이대로 보시죠 형님. 저기 군주 좀 달라진 것 같으니까.
지켜줄게. 존나게.
캔디형님, 호동이 부탁해요.
형님, 캔디야 빨리 온나?
캔디
제주도 응원한다.
대리육성의 힘을 보여주지. 대조의 후 제3형 일단 변신. 이리 군주 불러와.
내 8일도 찾으러 가볼까?